네, 안녕하세요. 골프다이제스트 소속 프로 공민아입니다. 갑작스럽게 섕크가 발생하게 되면 되게 당황스러우시죠? 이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섕크가 나는 원인을 살펴볼게요. 어드레스 때 척추각의 위치가 임팩트 때까지 유지되지 못하고 들리거나 혹은 몸이 많이 나가게 되면서 회전이 막히게 됩니다. 이때 팔과 클럽의 로테이션이 늦어지게 되면서 섕크가 발생하는 건데요. 자, 이렇게 되면 클럽이 지나치게 열려서 들어오게 되면서 헤드 넥 부분에 공이 맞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로테이션이 쉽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어, 오른손 한 손으로 스윙을 하는 건데요. 오른손 한 손으로 클럽을 조금 짧게 잡고 티 위에 있는 공을 쳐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로테이션이 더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클럽이 자연스럽게 헤드가 닫히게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오른손 한 손으로 잡고 티 위에 올려진 공을 조금 짧게 잡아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클럽이 자연스럽게 닫힐 수 있도록 오른손 한 손으로만 잡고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수건을 이용을 해주시는 건데요. 수건을 이렇게 왼쪽 겨드랑이에 끼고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똑같이 백스윙을 올린 다음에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 척추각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임팩트 타이밍에서 강하게 로테이션을 해줍니다. 이 조이는 느낌을 유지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백스윙을 올리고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로 임팩트 타이밍에 맞춰서 로테이션을 해줍니다. 이렇게 수건을 끼고 스윙을 하는 이유는 이 클럽을 지금 닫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손목으로만 클럽을 닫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 몸통의 도움을 받아서 회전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좀 더 확실하고 정확하게 로테이션을 할 수 있게 되죠. 오늘 불현듯 찾아온 섕크와 그 탈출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만약 라운드 도중에 섕크가 발생한다면 꼭 수건이 아니더라도 장갑 같은 것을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과감하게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